주말에 법인카드 사용한 적 얼마나 됩니까?
얼마나 되는지는 위원님께서 조사를 해보셨을 거고요. 이천구 년에서 이천십오 년까지 육, 칠 년에 걸친, 어, 지금 이천구 년에서 이천십팔 년으로 잡혀있네요. 어, 그렇게 여러 해에 걸쳐서 합친 금액을 지금 제시를 하셨고, 아까 말씀드린 대로 당시에 엠비씨는, 어, 일조 팔천억 원을 매출을 하는, 어, 나름대로는 언론사로서는 방송사로서는 거대 기업이었습니다. 제가 임원으로 있을 때는 광고 유치나 대, 대외 홍보, 물론 이 법인카드는 본부 내 직원들한테도 사용이 됐습니다.
짧게 답해 주시죠. 네네.
특히 아까 김재철 사장 지적을 하셨는데 제가 사적으로 사용을 하지 않을 거라고 결, 더더욱 더 강하게 결심했다면 그것을 제가 옆에서 목격을 했, 했기 때문에 더더욱 더 그렇습니다. 그리고 이천십오 년에는 아까 말씀하신 이천십오, 이천십육, 이천십칠 탄핵 사태 때 노조가 사실상 이십사 시간 감시하는 데서 제가 법인카드를 사적으로 사용한다? 있을 수도 없, 없, 없고 없었습니다.
아니, 저기 보시면 이천구 년부터 십팔 년까지 후보자가 토요일, 일요일에 쓴 법인카드 사용 내역만 삼백사십이 건이고 팔천오백만 원에 달합니다.
저희는, 저희는 토 일요일이 따로 없고요.
네.
그 다음에 이제 주말 골프 이렇게 말씀들을 하시는데 그러면 주중에 골프를 했다 그러면 또 뭐라고 하시겠습니까? 저는 정당, 정상적인 영업활동을 했을 뿐입니다.
네, 계속 뭐
일반 기업에서 보면 정말 웃을 일입니다.
덕유산 리조트에서 일요일에 운영비로 십팔만 사천 원, 골프장에서 팔만 사천 원, 토요일 카페에서 칠천오백 원, 이게 다 규정에 맞게 사용한 것입니까?
규정에 맞게 사용했습니다.
증빙 자료 제출해 주시기 바랍니다. 객관적